세상의 왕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어느 순간 이 사울은 하나님이 뽑은 왕이 아니라 사람들의 왕이 되어서 사람들에게 칭찬받으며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며 사람들에게 높임받는 것이 기뻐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다시금 이 오늘 말씀을 쭉 읽으면서 느끼는 건 그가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고 뉘우쳐 주 앞에 돌아오려고 한 것이 아니라 그저 왕의 시간들을 훨씬 더 좀 끌어보려고 하였고, 또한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셨다는 사실을 사람들이 알지 못하게 만드는 것들에 초점을 맞추고 있으며, 또한 그 자신의 잘못 가운데 있는 아각을 죽이지 못하여 사울이, 사무엘이 사울을 그 사울을 제외하고 스스로가 아각을 죽이는 사건까지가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은 마치 사울이 사무엘에게 회개한 것처럼 보이죠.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이라고 나오면서 하나님 말씀을 범죄한 것처럼 보이나 그 범죄가 스스로의 잘못이 아니라 백성들이 두려워 그렇다고 이야기하면서 백성들의 자신의 모든 시선이 쏠려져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장 사 절 후반절에 보시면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양과 염소를 잡아온 이유가 그냥 이렇게 잡아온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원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며 하나님 말씀을 어긴 자기 자신을 변호하고 있죠. 그러면서도 또한 하나님 앞에 내가 범죄하였으니 회개합니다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그 다음 절에도 보면 사울에, 사무엘에게 무엇을 말하냐면 사울이 나의 죄를 빨리 용서하여 주사. 하나님 앞에서 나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그에게 자신의 죄의 회개가 아니라 죄를 용서하고 하나님 앞에 서서 예배드릴 수 있게 사람들에게 우리 이겼다라고 하는 증표를 사무엘이 왔으니 보여줄 수 있게 해달라고 말하는 장면이 그 다음에 나옵니다. 우리 이십오 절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하오니 지금 내 죄를 사하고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나로 하여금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니 라고 기록되어 있죠. 자신이 회개하는 게 아니라 사무엘 보고 자신의 죄를 용서하여 사람들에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는 모습을 좀 보여줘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며 사울은 철저하게 이제 하나님이 아니라 스스로 왕이 되어 그 백성들 앞에서 왕으로 추앙받는 것이 좋아진 인물로 뒤바뀌어 있음을 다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clears throat> 참 스스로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이 좋아서 떠난 사람들의 모습과 함께 아주 예전에 읽었던 그 삼국지 연의에 나오는 조조가 자, 전쟁 가운데 패하고서는 어느 산기슭으로 숨습니다. 그리고 숨다가 그 자신의 아버지의 친구인 여백사라는 집을 찾아가서 만나게 되는데 그 여백사가 환대를 하면서 조조를 숨겨줘요. 근데 숨겨주는데 그 조조가 이렇게 방에 들어가 있는데 칼을 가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칼 가는 소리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이 여백사가 나를 붙잡아 놓고 죽이려고 하는구나. 그래서 나와서 그 가족들을 죽이는데 거기엔 여백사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가족, 온 가족을 다 죽이고서는 그 집에서 나오다가 그 술과 고기를 사갖고 오는 여백사를 만나게 됩니다. 딱 만나자마자 그가 그 여백사를 죽여요. 자신을 위해서 술과 그리고 고기를 갖고 오는 여백사를 죽인 다음에 돌아가면서 혼잣말로 무엇을 말하냐 하면 내가 세상을 버릴지언정 세상이 나를 버리지 않게 하겠다라는 말을 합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며 내가 하나님을 버릴지언정 사람들이 나를 버리지 않게 하겠다라고 하는 사울의 다짐 같은 것들이 좀 보였습니다. 그래서 사울, 사울이 그렇게 하나님을 버렸다는데도 불구하고 사무엘의 옷자락을 잡아요. 너무나 꽉 잡은 나머지 사울은 가려고 하고 사무엘은 붙잡아서 옷자락이 찢어집니다. 찢어지는데 그 찢어진 장면과 함께 뭐라고 말하냐 하면 이렇게 찢어진 옷처럼, 찢어진 옷처럼 하나님께서 당신의 나라를 떼어 왕보다 나은 왕에게 주었다라고 말하죠. 그래서 보시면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에는 그렇게 사무엘의 옷자락을 붙잡고 늘어졌던 사울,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에게서 떼어 왕보다 나은 왕에게 그 왕의 권세를 주었다고 말하는 이 앞에서 사울이 아, 그럼 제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였네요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어떤 결정을 내리냐 하면, 그러면 나로 하여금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여 사람들로 하여금만큼은 하나님이 나를 버린 것처럼 보이지 않게 해달라고 사무엘에게 부탁을 합니다. 그래서 그가, 사무엘이 그냥 그를 같이 따라가서 그가 예배 드리는 장면에 동참하게 되는데 삼십 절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우리 삼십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죠.
그러니 그는 이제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고 내가 하나님과 멀어졌지만 나의 백성들 앞에서만큼은 지금도 괜찮은 사람으로 인정받고 지금도 괜찮은 사람으로 세워지는 모습으로 서기를 원했음을 바라보면서 아, 사울에게 그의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사라져버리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우리가 다시금 이 말씀을 통하여 나의 마음에 사람들이 담기고 내 권력이 담기고 내 권위가 담기면 자꾸만 하나님이 잊어져 버린다는 것을 보게 되죠. 우리가 그 선거철이 되면 정치인들이 교회를 옵니다. 그래서 막 기도하고 그리고 교회 다니는 사람의 표를 얻기 위해서 막 이렇게 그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그 예배드리는 모습이 정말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게 아니라 나 예배드린다. 그러니 교회 다니는 사람들, 그러니 절에 다니는 사람들, 천주교 다니는 사람들 나를 찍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과 같죠. 그러니 오늘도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 모두에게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이 아니라 자신의 백성 되기를 원할 뿐만 아니라 자기도 하나님을 떠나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있는 것만은 결코 잃어버리지 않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도 이 말씀을 읽으며 우리가 다시금 바라봐야 될 건, 우리가 잃어버려야 될 것은 사람들의 인정과 그리고 사람들의 칭찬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임을 잊지 않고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세상과 합하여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인정받고 세움받고 그리고 사람들이 그래 너 정말로 괜찮아 라고 말하는 그런 괜찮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 신실하다라고 말할 때 그 신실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사람. 그래서 다니엘과 같이 다니엘은 늘 그 주변의 사람들이 다니엘을 시기하였지만 그 다니엘은 그 시기하는 사람들의 눈치를 보며 살아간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다니엘이 기도하기를, 기도하지를 못할 때도 다짐하여 창문을 열고 예루살렘 쪽을 향하여 기도하였던 모습을 성경이 보여주고 있으며, 그렇게 그가 예루살렘 쪽을 향하여 기도하다가 사자굴에 들어갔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그를 지켜주는 모습까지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우리가 다시금 바라볼 건 사람들의 칭찬과 인정이 내게 돌아온다 할지라도 그것보다 더 귀한 건 내가 하나님 곁에 계속해서 서 있는 것, 하나님 말씀과 함께 걸어가는 것이라면 <clears throat> 그렇게 하나님 거룩한 말씀을 따라 걸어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주 예전에 그 주일학교 아이들 막 이렇게 찬양 율동이 굉장히 유명한 윙윙이라고 하는 그 서울에 있는 어느 교회에 그 세미나를 간 적이 있어요. 근데 그 세미나에서 그 교회가 정말로 그 막 부흥하지 못하던 시절에 목사님하고 사모님이 결심을 했대요. <clears throat> 임원이건 누구든 간에 청년부를 먼저 맡아서 변화를 시키는데 새벽 예배를 나오지 않으면, 나오지 않으면 임원이도 누구건 시키지 않겠다. 이런 결심을 했대요. 그런데 그런 결심을 하는 가운데 찬양팀을 하는 청년 하나가 교회에서는 열심히 찬양팀을 하는데 주중에는 세상에서 친구들과 술 마시고 놀고 그리고 그러, 그렇게 일주일을 내내 보내다가 주일날은 신실한 것처럼 이렇게 찬양을 하는 그 청년에게 둘 중에 하나 양당 간의 결정을 해라 라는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이냐 세상이냐. 그래서 하나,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을 택하여 나아가야지 자꾸만 사람들이 칭찬하고 인정한다고 그렇게 세상으로 향해 나아가지 말라라고 이야기했더니 그 청년이 굉장히 얼굴이 상기되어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신이 여러 교회를 다녀봤지만 그렇게 내 일상의 삶을 내려놓으라고 포기하라고 하는 교회는 없었다. 차라리 나는 다른 교회를 가고 내가 일상의 삶에서 친구들과 세상도 섬기고 하나님도 섬기며 이렇게 중간 정도의 한, 한 발은 세상에 한 발은 하나님에게 이렇게 붙여놨던 삶을 포기할 수는 없다. 그러면서 교회를 떠났다는 이야기와 함께 그때 참 마음이 아팠지만 그 청년이 떠나가고 나서 청년부가 변화되기 시작했다는 이야기를 하시면서 세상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는 것이 불가능하고 세상을 사랑하기 시작하면 결국 하나님 말씀에서 떠나가게 됨을 이야기했던 말씀이 생각나면서 그래, 세상을 사랑하기 시작하면 결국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되는데 오늘 말씀에 이 사울은 세상을 사랑하게 돼서 세상의 왕으로서 인정받는 것이 너무 좋아 하나님에게서 버림받는 것도 그냥 나는 감수하겠다라고 말하며 그러나 하나님에게 버림받은 모습만큼은 사람들에게 보여주지 않겠다라고 하여 사무엘에게 부탁을 하죠. 그리고 오늘 말씀을 이제 읽은 이후에요, 사무엘이 다시는 사울을 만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예배드리는 모습까지도 그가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게 아니라 사람들에게 보여줌을 보면서 마음 아파서 이제 그 이후로는 다시는 사울이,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지 않아요. 그러면 그 장면을 보면서 우리가 느끼는 건, 야, 내가 하나님 앞에 설 것인가 세상 앞에 설 것인가 라고 하는 말씀과 함께 오늘 말씀은 희한하게도 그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에 아각이라는 사람의 최후를 보여줍니다. 그 아각이라는 사람이 그 <clears throat> 결국에는 잡혀서, 결국에는 아말렉의 아각이 잡혀서 그 정치적으로 자기 자신이 처음에 죽임을 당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울이 자기를 살려서 정치적으로 이용할 것을 믿었기에 죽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 난 죽지 않는다.
그래서 오늘 말씀 삼십이 절에 보시면 굉장히 그가 그 사무엘이 불러 나오는데 이렇게 써 있죠. 아각이 즐거이 오며 이르되 진실로 사망의 괴로움이 지났도다 하니라 라고 말하면서, 그래, 이 정도까지 나를 끌고 오고 사울, 사울이 나를 정치적으로 이용할 거라 나를 죽이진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며 이제 나는 죽음에서 벗어났다 라고 생각하며 걸어옵니다. 그런데 그를 향하여 사무엘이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너의 칼에 죽은 여인들, 여인들에게 그 죽은 여인들이 얼마나 많으며 또한 그렇게 자식이 없는 여인들이 있는 것처럼 너의 어미에게도 자식이 없게 하겠다라고 말하며 그 아각을 죽입니다. 그렇게 아각의 마지막의 최후를 보여주며 다시금 이 위에 앞에 절들을 쭉 생각해 보면 사무엘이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을 붙든 것은 결국 그의 최후가 이제 하나님 곁에 있지 않음을 보여주는 것을 다시금 나타내죠. 그러니 오늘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며 우리의 삶을 다시금 돌아보면서 느끼는 건, 주님, 내가 세상 붙들고 세상 의지하며 사람들의 인정과 칭찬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들을 택하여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구하는 귀한 새벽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특별히 읽으면서도 참 마음이 아팠어요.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였던 이 사울에게 사무엘이 말했지만 그의 마음은 회개할 마음도 없이 사무엘, 당신이 내게 죄를 용서해 달라고 말하기도 하고, 또한 이렇게 그의 옷자락을 붙잡으며 사람들이 사무엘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예배 안 드리고 돌아가면 어떻게 생각하겠냐고, 그러니 내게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는 그 예배를 드릴 수 있게 옆에 좀 있어 달라고 말하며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들을 위하여 예배 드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아까 말씀 읽었듯이 이렇게 기록하죠. 삼십 절을 제가 읽어드리면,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회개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나의 잘못은 잘못대로 그냥 두더라도 내 백성, 내 장로들 앞에서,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그러니 하나님께 경배하는 건 사실은 모양이고요. 모습은 내 백성들과 그리고 장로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나로 하여금, 아, 아직 사무엘이 하나님께 버림받, 사울이 하나님께 버림받지 않았구나라고 하는 걸 보여주고 싶었던 거죠.
그러나 그는 철저하게 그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떠난 순간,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순간 버림받은 것과 마찬가지였죠. 그러니 오늘도 주님, 오늘도 마치 세상에서 인정받는 것을 기뻐하여 걸어가는 것, 그것을 나의 삶의 목표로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자로 세워진, 세움받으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을 따라 걸어갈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구하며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결과는 승리이고 그리고 예배로 끝나 보이지만 그 내면에는 결국 하나님이 없었던 사울왕의 마지막 모습을 보여주면서 왕이 되고 싶었으나 결국 하나님 앞에서가 아니라 세상 앞에서 왕이 되었던 사울, 그의 최후를 아각이 보여주듯이 아각은 그 마지막에 죽음으로, 그래서 그렇게 그의 인생을 마무리하듯이 사울왕의 인생도 그렇게 끝나버릴 것임을 성경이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이 아각과 사울의 모습을 바라보며 주님, 내 인생이 끝나는 그날까지 신실하게 하나님만 붙들며 믿음의 길을 걸어갈 뿐만 아니라 우리 칠보제일교회 성도들이 자꾸만 세상이 말하는 사람들의 목소리와 세상이 말하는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모습에 자꾸 신경을 써서 믿음의 삶을 내려놓으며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을 택하여 믿음의 삶을 따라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 달라고, 그래서 우리 모든 칠보제일교회 성도들이 그렇게 믿음 가운데 잘 일어설 수 있도록 구하는 귀한 새벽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버릴지언정 세상이 나를 버리지 않겠다고 다짐한 마치 조조의 모습처럼 사울이 하나님을 버리고도 세상 앞에서 인정받으려고 했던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 버림받으며 또한 그의 왕의 그 시절들도 이제 저물어 감을 바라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누구에게 인정받기를 원합니까? 누구와 함께 동행하기를 원합니까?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게 인정받으며 세상과 동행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인정을 받으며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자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함으로 믿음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죄 지었을 때 회개하게 하시고 예배할 때 정말로 진심으로 예배하게 하셔서 정말로 회개하며 예배드리며 날마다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없는 자의 최후를 우리가 아각을 통하여 바라보듯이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마지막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그리고 아버지로 모시며 날마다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말씀 가운데 은혜 주시고 아버지 말씀 가운데 다시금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